안녕하십니까? 서스펜션의 유변학적 성질에 대해 강의할 고려대학교 김종엽 교수입니다. 서스펜션은 입자를 액체에 띄워놓은 액체의 한 종류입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고 또 만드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서스펜션의 점도를 측정해 보면 고분자의 점도와 유사한 면도 있고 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전혀 다른 면도 있습니다. 고분자 물질은 대체로 shear thinning하지만 서스펜션은 shear thinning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shear thickening이 생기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서스펜션의 유변학적 성질은 대체로 입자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입자의 크기, 크기의 분포, 모양, 입자가 차지하는 부피 분율, 액체의 특성, 입자 간의 상호작용을 변화시키는 정전기적인 힘과 반데르발스 힘 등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입자들이 엉기면서 젤로 바뀌게 되는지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여러 특성들에 의하여 서스펜션은 고분자와는 다른 점성과 탄성을 나타냅니다. 강의에서는 이러한 여러 요소와 유변물성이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를 가능한 대로 수식을 피하면서 물리적인 성질을 중심으로 설명할 예정입니다.